어제 내한한 미국의 팝스타 마이클 잭슨이 오늘 서울 어린이대공원과 고아원 등을 방문했습니다. 마이클 잭슨이 가는 곳마다 팬들이 몰려서 북새통을 이뤘습니다. 전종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예정보다 두 시간 늦게 호텔 문을 나선 마이클 잭슨은 출발부터 소녀 팬들의 성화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서울 나들이에 나선 마이클 잭슨이 처음 찾은 곳은 어린이 대공원. 분수대 앞에 잠시 멈춰서 물보라를 감상한 뒤 엄마 품에 안긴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습니다. 원숭이 우리 앞에서도 마이클 잭슨은 주로 아이들과 놉니다. 팬들은 좀 더 가까이서 보려고 이쪽 저쪽 뛰어다니고 스타의 실물을 카메라에 손수 담기도 합니다.
아, 너무 멋있어요. 정말 환상이에요.
Only home concert.
Only home concert from Tokyo or from Tokyo?
From Tokyo. I love you, Michael.
화장실도 갈 겸 피자집에 들르자 가게 안은 갑자기 북새통입니다. 가게 문을 나서자 한 열성 팬이 갑자기 뛰어듭니다. 다음에는 고아원을 방문했습니다. 고아원생 오십여 명 이외에도 학생들과 주민들이 오백여 명 몰려 있습니다. 길을 안 비켜주자 경호원이 짜증냅니다.
Tell them if they don't back up, I'm gonna drive the car right here and they won't see Michael.
이미 날이 어두워졌지만 스타를 한 번 더 보려는 주민들의 수는 줄어들지 않습니다. 가는 곳마다 사람을 끌어모으는 마이클 잭슨. 주최 측은 그러나 공연을 하루 앞둔 오늘 티켓 판매율은 칠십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전종철입니다.